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 팔 일 수요일 새벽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하루를 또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사십칠 장 십삼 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아, 이제 오늘 내일 하면 이 시편이 끝날 것 같습니다. 음, 어제는 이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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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ise the Lord, Praise the Lord, O Jerusalem, Praise your God, O Zion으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아, 예루살렘이여 주님을 칭송하라. 그리고 시온이여 아, 너의 하나님을 칭송하라 하는 내용으로 끝났고, 그래서 오늘 이제 He, 여기서부터 He keeps your uh, gate strong. He blessed your people. He, 여기 He는 이제 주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께서 keeps, 지키십니다. Your gate, 예, 너의 문들을 strong, 강하게, 강하게 지켜주신다. 그래서 여기 your gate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어제 했던 거 이제 제루살렘, 예루살렘, 그리고 시온. 아, 그래서 이제 시온, 시온에다가 예루살렘을 진 거 아니에요? 시온산에다가. 그러니까 시온아, 그리고 예루살렘아 이렇게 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아, 너의 그 성문들을 튼튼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이런 거예요. 그리고 He blessed your people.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bless, 축복하십니다. Your people, 네 백성들을. He keeps your borders safe and satisfies you with the finest wheat. He, 그분께서 keeps, 지키십니다. Your border, 너의 그 경계를. 그러니까 이제 국경이지. 그러니까 너의 국경을 safe, 안전하게 지켜주신다. 그리고 keeps하고 satisfies, 그리고 너를 충족시켜 주신다. With the finest, finest wheat, 최상품의 밀로 충족시켜 주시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분이 그렇게 하신다. He gives a command to the earth and what he says is quickly done. He, 그런 다음에 이제 그분께서 gives a command, 명령을 내리신다. 아, to the earth, 땅에다 명령을 내리십니다. And 그러면 what he says. 그래서 여기 says까지, says까지가 아, 저희 주어예요. 그래서 요 is가 동사야. 그래서 그분께서 says, 말씀하시는 것이 Is quickly done이야. Is done이야. 그럼 done이면은 끝나는 거야. 행해진, 행해진 거다. 끝난 거다 이 말이야. 끝납니다. 어떻게? Quickly. 빠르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말씀하신 게 빠르게 이루어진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done이잖아. Is done. 그러면 끝났다는 거거든. 끝낸, 끝, 그것이 하나님 말씀하신 것이 끝났다. 근데 빠르게 끝났다는 거야. 그러니까 빠르게 이루어졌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He spreads snow like a blanket and scatters frost like dust. 그분께서는, 하나님께서는 spread snow, 어, 눈을 펼치십니다. Like a blanket. 그 담요처럼, 이불처럼 어, 그, 그 눈을 이제 내려가지고 덮으신다 이런 얘기죠. 담요처럼 덮으신다. 그리고 scatters frost like dust. 그리고 scatter, 흩으셔, 뿌리셔, frost, 안개를 like dust, 그 먼지처럼 안개를 뿌리신다. 그러니까 안개가 그 새벽녘에 나오면 안개가 꽉 끼잖아요. 가을, 봄, 가을에 그렇게 안개가 끼죠. 추워지려고 할 때, 또 이제 추웠던 게 또 이제 풀어지려고 할 때, 그때 그냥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쫙 안개가 끼잖아요. 그것을 먼지처럼 그렇게 하신다. 참 표현을 어, 어떻게 우리가 지금 상, 상상하게 예? 그렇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시편 기자가. 그러니까 눈이 참 눈이 이렇게 오면은 하얗게 덮여 있잖아요. 담요처럼 덮여 있는 거지. 그래서 like a blanket이고 그 다음에 scatters frost, 안개는 먼지처럼 뿌리셨다. 참 표현을 멋지게 했어요. He send hail like gravel. No one can endure the cold he uh, send. He, 그분께서, 주님께서는 send hail, 그 우박을 내리셔. Like gravel, 그 자갈처럼, 자갈처럼 내리신다. 그래서 no one can, 아무도 can endure야, 견딜 수가 없습니다. The 뭐를? The cold를, 그 추위를, 추위를 견딜 수가 없다. 근데 이 the cold가 뭐냐면 he send야. 그분이 내리신, 보내신 추위야. 그분이 내리신 그 추위를 견딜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지금 우박이, 제가 이제 그 한국에 살 때는 그 우박이 내릴 때 보면 이렇게 우박 알이 작았어요. 그래서 이제 뭐 어 그냥 이렇게 맞아도 괜찮았었는데 여기 지금 캐나다에 와서 살다 보니까 우박이 내릴 때 보면 무섭게 내려요. 진짜 여기 자갈처럼 내려. 아, 막 쿵쿵쿵 해요. 그냥 내리 때려. 바깥에 이제 차를 이제 그 차고에, 우리 집 차고에 두 대가 들어가고 또 이제 그 driveway 또 내놓단, 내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에 차가 이제 두 대가 들어가니까 그 이제 나머지 차는 바깥에 놓는단 말이죠. 그러면 그 그냥 차가 부서질까 걱정이 돼. 어? 유리창 깨지지 않을까. 이 정도로 크게 내려요. 여기 이제 자갈이라고 나오니까 <laughs> 그냥 그 생각이 나네. 아, 무섭게 내립니다. 부박에 떨어질 때는 막 덩어리가 엄청 커. 이렇게 클 줄, 큰 건 처음 봤어요, 여기 와서. 그 다음에 then he gives a command and the ice melt. 어, he sends the wind and the water flows. Then 그런 다음 이제 이렇게 이제 추위가 왔죠. 어, 추위를 견딜 수가 없다 그랬어. 우박이 내리고 또 그분께서 내리신 보내신 그 추위를 견딜 사람이 아무도 없다. Then 그런 다음 he 그분께서는 gives command 명령을 내리십니다. 또 명령을 내리셔. 그러면 and the ice the ice melt야. 얼음이 녹습니다. 얼음이 녹습니다. 명령을 내리면. 그러니까 그 이제 추위가 추위를 보내셨다가 그 다음에 또 따뜻하게 되는 거죠. 따뜻한 그 바람이 이제 그 온도를 따뜻하게 한 거야. 그래서 따뜻해져라 명하니까 또 ice 얼음이 녹습니다. And 그리고 he send 세미콜론이지. 그런 다음은 어떻게 하냐면 he send the wind 그분 바람을 또 보내셔. 바람을 불게 하시면 and the water flows. The water가 그 물이 흐릅니다 이거야. 아까 여기 the ice were melt야. 얼음이 녹아. 응? 녹, 녹은데 근데 바람이 또 훈풍을 그리고 또 바람을 보내셔. 그러면 그 물이 그 녹은 게 흐른다는 거야. 그런 의미를 쓰신 것 같아. 그래서 더 그 물이 flow 흐르는 거야. He gives 어, 여기지. He gives his message to his people, his instructions and laws to uh, Israel. He 그분께서는 gives his message 그리고 말씀을 주십니다. This, his message야. 그분의 당신의 말씀을 주셔. To his people. 당신 백성에게 말씀을 주시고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에, 컴마가 있지. 근데 어떤 걸 주시냐 말씀이 his message가 뭐냐면 his instructions and laws야.
그분의 가르침과 그 다음에 율법, 법을 to Israel, 이스라엘에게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아, 당신 백성이라 그랬잖아. 당신 백성이 누구야? 이스라엘이라는 거야. 이스라엘에게 그 메시지를 주신 게 가르침과 율법이라는 거예요. He has not done uh, this for other, the other, uh, for other nations. They do not know his laws. He has not done. 그것은 아, 아니구나. He 그분은 has not done이야. 하지 않으셨어. 하는 하지 않으셨습니다. 완료야. 현재 완료. 하지 않으셨어. 확실히 this 이거를 지금 위에 말씀을 그 메시지를 주신 거, 가르침과 율법을 주신 거를 this 이 그게 this야. 이거를 하지는 않으셨다. For other nation. 다른 민족들에게는 하지 않으셨다. 이거야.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셨다는 거야. 그래서 they do not know his laws. 그래서 그들은 다른 민족들은 not know 모릅니다. His law 그분의 법을 모릅니다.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우리 그 하나님 백성인 우리 이스라엘에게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칭송하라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백사십칠 장이 이제 끝났고 백사십팔 장 들어갑니다. A call for the universe to praise God. 부름이야. 누구를 부르냐면 universe, 우주를 불러. 왜? To praise God. 하나님을 칭송하도록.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라. Praise the Lord from heaven, you that live in the height above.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라. From heaven. 하늘에서. 그리고 이제 컴마가 있어. 그러면 이 이제 이 사람들에게 하라는 거야. You, 너희, 너희가 칭송하라는 거야. 하나, 하늘에서. 그래서 너희가 that으로 이제 you를 설명하는 거야. 누군지 you가 live in the height above. 높은 곳에, 위에 높은 곳에 사는 너희들을, 너희들이요. 왜? 여러분이요. 그러니까 하늘 높은 곳에 사는 여러분들이요. 하늘에서 주님을 칭송하라. Praise him, all his angels, all his heavenly armies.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시오. All his angels, 그분의 모든 천사들이요. 또 all his heavenly armies, 그리고 모든 그분의 천상의 군대들이요. 이 말이에요. heavenly는 그 하늘의 천상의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한 천상의 부대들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하늘의 존재들한테 이제 한 거예요. 하늘의 존재들이요. 하나님께 하나님을 칭송하라. Praise Him, sun and moon. Praise Him, shining stars. 조절을 하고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Sun and moon, 해와 달이여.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Shining stars, 빛나는 별들이여. Praise Him, highest heavens and the waters above the sky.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Highest heavens, 가장 높은 곳의 하늘들이여. And 그리고 the waters above the sky, 그리고 하늘 위에 있는 물들이여. 그러니까 우리 땅에 지금 물이 있잖아요. 우리 땅에는 물이 있는 걸 알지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땅은 하나님께서 이 지구를 만드셔가지고 만드셨을 때는 물이 다 감싸고 있어요, 전체를. 근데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한 곳으로 모여라. 그렇게 해서 이제 땅이 드러난 거예요. 땅이 드러나서 이제 아, 우리가 땅에는 물이 있는 걸 이제 알아. 바다도 있고 강도 흘러. 근데 하늘에도 물이 있다. 그리고 하늘 아래 아랫물과 윗물을 가르셨다 그랬단 말이지. 그래서 우리가 우주에 또 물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가장 높은 하늘들도 여러 개고. 그러니까 처음에 저 창세기에 나왔을 때는 아래 하늘과 위에 하늘 갈라서 이제 하늘을 만들었는데 하늘이 있다는 거를 알려주셨는데 지금 이제 과학이 발전해서 우리가 우주의 그 planet이 많은 그 우주 전체를 우리가 이제 보고 있잖아요. 과학자들이 보여주고 뭐 망원경으로 다 봐서 하늘이 무수히 많잖아. 그래서 그 heavens 복수야. 그런데다가 지금 이제 waters, 하늘 위에 물이 있다는데 그건 우리가 보지 못했지. 그리고 이제 물 같은 그 존재들이 우주를 보면 그 구름 뭐 이런 것도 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또 let them all praise the name of the Lord. Let them all. 그래서 let them all, 그들 모두야. 이제 위에 이게 지금 열거한 천상의 그 존재들 그리고 해와 달, 그 행성들 다, 그 다음에 스타, 빛나는 별들, 별들이 다 행성이잖아요. 우주에 뿌려놓은 거, 그 별들.
그런 것들 총칭한 거야 다. 하늘들, 물들, 그 모든 것이야. 그래서 them all이야. 그들 모든 것이 그 praise, 칭송합니다. The name of the Lord. 주님의 이름을 칭송합니다. He commanded and they were created. 이거는 문장이 안 끝났어. 세미콜론이 있어요. He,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commanded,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and 그러자 they were created. 그것들이, they는 이제 위의 것들, 그것들이 우주 만물을 얘기하는 거야. 우주 만물이 were created. 창조되었습니다. 이거 수동태예요. 창조되었습니다. 말씀을 하시니까 그냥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다 말씀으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서 이게 인간, 동심, 인간은 이렇게 빚었지. 빚어서 어, 손으로 빚어가지고 만드셨다고. 흙에서. 자, 넘어갑니다. By his command, they were fixed in their place forever, and they can't disobey. By his command, 여기는 수식어야. 그분의 명령으로야. 그분의 명령으로 they, 아까 위에 말한 they, 그것들은 were fixed, 고정되었습니다. 어디에? In their place forever. In their place, 자기들 자리에, 자기들 자리에 고정되었다. Forever, 영원토록. And 그리고 they can't disobey. 그래서 그것들, 이 지금 우주 만물은 can't disobey야. 거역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 그 자리에 없으면 안 되는 거야. 그럼 궤도 이탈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 충돌이 일어나는 거지. 그래서 간혹 그 뭐 과학자들이 우주를 이렇게 보다가 그 행성이 그 궤도를 이탈해, 이탈해서 지나가는 유성 같은, 근데 유성이 작은 건 괜찮지만 떨어져 나간 건 괜찮지만 큰 거 같은 경우가 떨어져 나갔을 경우, 궤도를 이탈했을 경우는 뭐 행성하고 부딪힐까 봐 엄청나게 겁내잖아요. 우리 지구를, 지구가 부딪힐까 봐. 바로 그거야. 제자리에다가 they were fixed야. 그것들 우주 만물이 were fixed, 고정되었습니다. In their place forever. 자기들 자리에 영원토록 고정이 되었다 이거야. 그래서 they can't disobey야. 그래서 그것들은, 우주 만물은 can't야. 할 수 없어. disobey. 거역할 수 없습니다. 거역하게 되면 큰일 나는 거야. 우주가 깨지는 거야.
Praise the Lord from the earth, sea monsters and all ocean depths, lightning and hail, snow and cloud, strong wind that obey his command. 여기까지 한, 한 문장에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라. From the earth, 하늘에서, 아니 아니 땅에서. 아까는 하늘에서 했어요. 우주 만물 이제 위에 우리 그 아, 우주에 있는 것들을 이제 예, 불러서 이제 칭송하라고 했고, 이제는 땅이야. 어? 이제 땅에서, 그러니까 땅에 있는 것들한테 얘기하는 거지. 이제 아까는 하늘 위에 있는 것들, 높은 곳에 있는 것들한테 명령을 이제 칭송하라 한 거고, 이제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땅에 있는 것들한테 하는 거야. 땅에 있는 것들에, 땅에 있는 것들아야 주님을 칭송하라. 그게 뭐냐? Sea monsters, 바다 괴물들, 그리고 all ocean, 모든 대양, depths, 깊은, 모든 깊은 대양들아. 또 lightning and hail, 번개와 우박들아. Snow and cloud, 그리고 눈과 구름들아. 그리고 strong wind, 그런 다음에 그리고 또 강한 바람들아야. 근데 강한 바람이 뭐야? That obey his command. 그분의 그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그 강한 바람들아, 주님을 칭송하라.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이게 우, 그 우, 하늘 공간에서 벌어지는 것들이지만 이 여기 그 번개와 hail, 근데 어디에 snow, cloud, 그 다음에 이 strong wind는 어디에 해당이 돼요? 땅에 해당되는 거 아니야. 땅에 불고 땅에 내리는 거야. 그래서 땅에서 땅에 있는 걸로 치는 거야. 그래서 땅에서 주님을 칭송하라 이렇게 표현한 것 같아요. 예, 땅에 해당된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 여기 했고, 여기 Praise him kings and all people, princes and all other rulers, young women and young men, old people and children too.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Kings and all people, 왕들과 그리고 모든 백성들이여. Princess and 아 prince, princes and all other rulers. Princes, 제후들, 제후들과 all other, 다른 모든 그 어, 통치자들아. Young women and young men, 젊은이, 젊은 여인 또 젊은 남자들아. Old people and children too. 노인, 노인들과 그리고 아이들도 역시 똑같이 다 주님을 칭송하라.
Let them all praise the name of the Lord. Let them all. 그들 모두가 이제 이 인간들. 아, 요게 아까 요걸 빼먹었구나. 아, 위에 걸 뺐네. 아, 여기 여기. 아, praise him. 아닌데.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아, 여기를 빼먹었네. 똑같은 거라서 <laughs> 넘어, 넘어갔네요. Praise him이 같아서 착각했어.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Hills and mountain. 작은 산들과 큰 산들아. Fruit trees. 열매 맺는 그 과일 나물들과 그 다음에 forest, 숲들아. All animals. 모든 동물들아. 근데 동물들이 어떤 동물이냐면 tame and wild야. 길들여진 것이나 또 야생 짐승들이나 모든 짐승들을. 아, 모든 짐, 모든 짐승들인데 tame and wild 그러니까 길들여진 것이나 야생이나 또 reptiles and bird, 또 그 파충류나 그리고 그 새들아 다 주님을 칭송하라. 산속에 있는 동식 동물들, 동식물들이 다 칭송하라. Praise him. 그리고 아 여기 이제 그렇게 한 거네. 그리고서 이제 praise him, 그분을 칭송하라. 이 사람들, 어? 사람들, 뭐 왕들, 뭐 온 백성들, 제후, 또 뭐 통치자들, 그리고 젊은 젊은 남자 여자들, 그리고 노인, 그리고 어린애들 할 것 없이 전부 다 그분을 칭송하라. 그렇게 해서 아유, 조절이 잘 안 돼서 Let them all praise the name of the Lord. Let them all이야. Them all. 그들 모두가 praise 하는 거야. 그들 모두가 praise, 칭송합니다. The name of the Lord. 주님의 이름을 칭송합니다. 그들 모두. His name is greater than all others. His glory is above earth and heaven. 그분의 명성, 그분의 이름은 is greater, 더 위대하십니다. Than이야보다 than all others, 다른 모든 것들보다 위대하시, 더 위대하십니다. His glory is above. 그분의 영광은 is above, 위에 있어. Earth and heaven. 그분의 영광은 땅과 그리고 하늘, 하늘 위에 계십니다. 그분의 영광은. 그러니까 하늘이 제일 높은 곳에 있잖아. 그런데도 그 하늘 위에 계시다는 거예요. 그분의 영광이. 그만큼 그분의 영광, 그분이 그렇게 높으시, 크시다는 거예요. 위대하시다는 거.
He made his nation strong so that all his people praise him. The people of Israel so dear to him. He, 그분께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made, 만드셨습니다. His nation strong. 당신의 그 민족을 그 강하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요 민족, his nation이야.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이스라엘만 선택하셨어요. 만드셔가지고. 그래서 이스라엘만이 강하게 만드셨다. So that, 그래서 all his people, 모든 그 당, 모든 당신의 백성이 praise him, 당신을 칭송합니다. 근데 그 막대기가 있지. 그러면 상세 설명이야. 근데 그 당신의 그 all his people이 누구냐면 the people of Israel이다. 이스라엘 백성이야. 근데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거냐? So dear to him이야. 아주 사랑해. To him, 그분을, 그분께, 그분을 아주 친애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이다. 이스라엘 백성이 당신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스라엘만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믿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거예요. 우리 이스라엘이라고 지금 현재 있지만 지금은 믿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이라고 내 주님이라고 부르는 모든 사람이 지금 여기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분의 백성이야. Praise the Lord. 주님을 칭송하십시오. 그렇게 해서 지금 이제 백사십팔 장까지 끝났습니다. 어, 이십육 분 됐는데 요 지금 백사십구 장하고 요 백오십 장 남았어요. 요거는 내일 나가겠습니다. 내일 끝나겠습니다. 오늘 끝내기에는 좀 벅차고 어, 또 페이지가 넘어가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행복하게 사시고 하나님을 칭송하며 오늘 하루 지냅시다. 내일 뵙겠습니다.